네, 여자의 절대 권력. 네, 여자의 절대 권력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단연코 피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오늘 여러분의 권력자로 만들어드릴 셀로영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와.
쇼호스트 최경진입니다.
야, 정말 남달라요. 여자의 절대 권력을 가질 수 있는 거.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방송을 통해서 전라남도의 경쟁력 제품을 뽑았고 그 뽑은 제품 중에서도 오늘 나오는 제품들은 인정을 합니다. 향후 여러분들에게 고향 생각해서 사주라는 게 아니라 경쟁력 있는 제품만 나오고 오늘은 특별히 개발 이사님께서 직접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사님 성함 좀, 좀 설명해 주셔야죠. 어떤 분이고 어떤 일을 맡고 계시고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쭉 한번 읊어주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오에프디엔씨 김수정입니다.
네.
어, 바이오에프디엔씨는 바이오 원료 소재를 어, F Food and Drug, D 그리고 C cosmetic 분야에 적용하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이천오 년에 처음 설립한, 창업한 중소기업입니다.
음. 와, 중소기업이 십오 년이면 강산이 옛날엔 십 년인데 지금 한 일 년 만에 바뀌는데 열다섯 번 버텼으면 이거 대단한 기업인데요. 중소기업이 아닌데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 자, 이 제품들을 보면 제가 보니까 줄기세포란 말이 나왔단 말이에요. 사실 줄기세포 하면 이거 뭐 시중에서 굉장히 좋고 또 뭐, 어, 뭐 여러 가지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잘 모르겠단 말이에요. 줄기세포라는 게 뭡니까? 네.
네. 줄기세포는 인체의 줄기세포가 있고요.
음. 음.
식물 줄기세포가 있습니다. 근데 인체 줄기세포는 인간의 줄기세포를 배양한 것을 인체 줄기세포라 그러고요.
음. 음. 네.
식물 줄기세포는 식물이 상처가 나면 그 식물 주위에 여러 가지 그 상처를 재생하기 위한 여러 가지, 어, 사이토카인들을 분비를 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식물 줄기세포 안에 들어있는 성분들은 굉장히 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증식시키고 또 피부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주는 여러 가지 활성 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음.
저는 사실 제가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화장품계의 카사노바라고 좋다는 화장품 다 갈아타면서 써봤거든요.
음. 음. 어. 와, 귀가 얇구나.
유행하는 화장품 뭐 좋다고 하면 다 써봤는데 정말 이 제품은 딱 결혼하고 싶은 화장품, 정착하고 싶은 화장품, 더 이상 다른 화장품 궁금하지가 않아요.
<laughs> 네. 네네. 음. 와. 네.
그만큼 피부 수분감부터 주름 개선, 줄기세포 재생력까지 모두 다 포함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음. 음. 어. 사실 쇼호스트라고 하면 이 제품을 제가 저하고 일주일 전부터 계속 써보셨잖아요.
네.
써보니까 어떻습니까? 솔직하게. 네.
일단 피부 이렇게 스킨을 닦아내고 나서 피부가 환해지면서 그 칙칙한 그런 느낌 있죠.
음. 어. 어. 어.
되게 피곤해 보인다. 나 사실 푹 잤는데 이십 대에서 삼십 대로 넘어가니까 피부가 굉장히 푸석푸석하고 건조하고 얼굴 화장이 자꾸 뜨고 이랬었단 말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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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laughs> 네.
근데 이걸로 딱 스킨케어를 하고 나니까 화장이 너무나 잘 먹고 지금 보이세요?
음. 어. 음.
이 결광 보이세요?
어우.
제가 이거 쓰고 나서부터 피부 자신감이 달라졌어요.
음. 야, 아니, 이사님. 줄기세포로 만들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식물이 갖고 있는 고유의 그 장점들을 여기에 다 뽑아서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네네.
그렇다면은 우리 피부를 하다 보면 상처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각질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처가 나는데 그것들을 재생함으로 인해서 저희 나 개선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얘기네요.
네, 그렇죠.
와, 아니 십오 년 동안 이 업무를 한 길만 쭉 가셨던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어, 저희 회사는 원래 그러니까 노화의 어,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피부 세포가 줄어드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네네네네.
그러면서 이제 탄력도 이루어지고 주름도 생기게 되는데요.
음, 음, 음,
우리가 피부 세포를 증식시키고 활성화를 시킨다면 피부도 더 탱탱해지고 굉장히 탄력 있게 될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피부의 근본 문제, 즉 어, 노화가 되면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생물학적인 현상들을 연구를 하고 있고요.
네. 네.
음.
그러한 어, 줄어든 여러 가지 성분들을 화장품으로 제공해 줌으로써 조금 더 노화를 늦추거나 또는 어, 노화된 피부를 조금 더 건강하게 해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와.
저는 이거 쓰면서 성분표를 쫙 봤는데 마데카소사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더라고요.
음. 네네. 어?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으시죠?
아니, 그거 뭐 상처에 마데카솔.
어, 새살이 솔솔 바로 그거거든요.
네네.
우리 상처 났을 때 그 위에다가 다시 재생력을 도와주는 게 바로 그 연고잖아요.
네네네네.
그 연고 안에 있는 성분을 매일매일 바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와. 아니, 사실 마데카솔 하니까 저희 개그맨 중에는 입술이 좀 두툼해지려고 마데카솔 발랐다가 입술이 이렇게 또 튀어나온 애가 있었거든요. 네. <laughs> 근데 그 마데카솔이라는 게, 어, 그러면 성분이 있으면 피부의 재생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치유 효과가 그만큼 풍부하다는 건가요?
그렇죠.
와, 어째, 특히 이 라인업이 지금 보니까 다양한 것 같아요. 어떤 어떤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사님. 네.
아, 네, 저희 제품은 어, 셀로영 기초 사 종 세트로 되어 있는데요.
음. 음? 네네.
저희가 제품을 셀로영이라고 지은 이유는 셀, 셀이 세포라는 영어 뜻이거든요.
네. 네.
영이 젊어지다.
네.
네, 그래서 세포로부터 젊어지는 화장품.
음. 음.
그래서 피부의 근본적인 가장 기초 단위인 세포부터 젊어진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음. 어, 어.
우리 여성분들 자주, 어, 사 종 세트, 그 아침 저녁으로 어, 스킨 로션 에센스를 기본적으로 바르잖아요.
음. 음. 에센스. 그렇죠.
네.
거기다가 피부가 촉촉해도 오늘 좀 힘들어 마스크팩 한 번 더 하고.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딱 세트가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저는 이제 저는 그런 남자다 보니까 저 이제 와이프를 이제 항상 이렇게 사랑해주고 이러는데 이렇게 다 할 때 향이 너무 좋아야 되거든요. 근데 한 십삼 년 되다 보니까 와이프에서 아이들 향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네네. 음.
근데 요, 이 향이 되게 중요한데, 어우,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음, 상큼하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수운하면서 깔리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네요, 이게.
네.
네.
이 제품이 어, 식물 줄기세포 중에서 유자 캘러스, 그러니까 유자 줄기세포가 들어있는 제품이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그런지 시원하고 이렇게 상큼한 느낌이 드는군요.
네네. 네, 맞습니다.
어.
저는 너무 좋았던 게 사실 성분 좋다고 해도 이 사용감 자체가 끈덕이고 약간 너무 얼굴에 끈적끈적한 그런 느낌이면 솔직히 화장 밀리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이 사용감 한번 보세요.
네네네네. 와.
정말 부드럽게 수분크림 발리듯이 산뜻하게 발리는데 굉장히 촉촉해요.
음. 음.
이거 바르고 나면은 피부 속당김 없어지죠.
아니.
피부 속에서부터 수분감이 꽉 차오르기 때문에 정말 하이라이터 안 해도 내 피부 본연에서 올라오는 그 하이라이터 광이 있어요.
네. 아. 음. 야, 그래서 그런지 여기 직원들이 같이 오셨는데요. 직원들 피부가 장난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이번에 명절 선물 세트로 사실 뭐 고객들한테 이번 행사를 통해서 제품을 팔고 수익을 내기보다는 전라남도에 이런 경쟁이 있는 회사가 있다. 근데 이렇게 경쟁 있는 회사의 제품을 써봐라. 쓰고 나면 중독된다. 뭐 이사님 자신감 아니겠습니까? 외길만 걸으셨으니까 요 사 종 세트를 싹 이렇게 가져가시면 가격도 일단 저렴하게, 너무 저렴하게 좀 구성이 돼 있어요. 십만 천오백 원. 엄청 저렴하게 요 세트를 그냥 요 세트를 저는데 특히 나는 요 제품 중에 요 사 종 세트 중에 요거는 정말 우리 회사의 핵심이다. 뭐가 있습니까? 다 좋겠지만 어떤 것만 써봐도 알 수 있다?
네. 어, 세럼만 써봐도 저희 회사 제품은 좋은 것을 확실히 느낄 수 있는데요.
음.
이 세럼이 지금 갈색이잖아요.
네네네. 음, 음, 음.
이 갈색인 이유가 여기에 어, 항산화 효과가 굉장히 좋은 식물 추출물을 정제수 대신 넣은 제품입니다.
네네네네. 어. 음. 어? 야, 그거 되게 신기한데요?
네네.
우리 정제수라면 사실 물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따지면 물인데 물 대신에
네. 네.
밤나무의 추출물을 썼대요.
네.
와, 그러면 여기에는 그 우리가 예를 들면 고로쇠 약수처럼 나무 진액을 하는 것처럼 음. 거기에는 식물 추출물을 했기 때문에 훨씬 더 아무리 정제수를 쓴다고 해도 자연에서 얻는 거하고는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네. 네.
이거 정말 요것만 써봐도 요 회사 제품은 다 안다는 거네요.
네.
음, 아, 나는 이거, 나는 이러면 안 되는데 자꾸 이렇게 쓰게 되네.
음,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어우, 네. 사실
이거 쓰면 사실 딱히 향수 뿌리고 다닐 필요가 없겠는데요?
이게 사실 이제 저는 그런 생각하거든요. 이 화장품 같은 게 성인용이 있고 아이들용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 이 엄마들이 급하면 자기 썼던 거 이렇게 아이들 한번 이렇게 만져주고 하는데 저희 꼬매 남자 스킨을 했다고 꼬망이 아빠!
네.
해갖고 냄새가 너무 싫다고 남자 거는 이렇게 알코올 성분이 많은데 요거는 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해도 그냥 해도.
네, 맞습니다. 저희 애들도 초등학생들인데요.
오. 네네.
같이 바르고 있습니다.
와, 자, 이사님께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눈에 쏙쏙 들어오고 또 귀에 쏙쏙 엉기거든요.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호남 향우회 여러분들, 내가 비싼 화장품 물론 좋습니다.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네이처 리퍼블릭이 얼마나 좋은 설화수부터 후부터 뭐, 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 고향 제품도 광고 마케팅을 안 했을 뿐이지 좋은 제품, 이게 추출물이란 말이에요. 이 줄기세포, 줄기세포 많이 들어봤죠?
당연하죠.
네.
줄기세포 하면은 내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거.
네.
요새 유명하잖아요.
식물에 있는 장점들만 뽑았단 말이에요. 요것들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우리 고장 제품 요 사 종 세트를 십만 천오백 원, 요거 다른 데 가면 이렇게 못합니다. 여러분들 써보시고 그 효과를 한번 보시라고 준비했는데요. 우선 영상 하나 준비했거든요. 영상 보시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어떤 제품이냐에 따라서 그만큼 연구를 많이 했냐면 특허 출원이거든요. 특허를 갖고 있어야만 내가 보호도 받을 수 있고 그 회사만의 기술력이 있다는 겁니다. 특허까지 가지고 계시단 말이에요.
네네.
어떤 특허입니까? 음.
저희가 어, 다년간 유자 캘러스와 배 캘러스에 대해서, 그러니까 식물세포입니다.
음. 음.
이 식물세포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이러한 연구 결과들을 다 모아서 저희가 특허 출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 특히 유자 캘러스, 유자 식물세포 그 추출물은 항산화 미백 효과가 굉장히 뛰어난 것을 저희가 확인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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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보니까 특허뿐만이 아니라 아이에스오 인증에 됐지 화장품 지엠피 인증까지.
네네.
네, 뭐 기술력이 그만큼 가득 가지고 있다. 사실 이 제품들이 여러분들이 눈이나 귀에 많이 들리지 않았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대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것도 알앤디 개발 비용을 다 쓰고 마케팅 비용에는 많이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 고장에 좋은 경쟁력 있는 제품이 우리가 많이 알리지 못했어요. 근데 이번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이사님이 직접 나오셔서 우리 제품을 한 명이라도 두 명이라도 써보고, 써보면 중독이 되고 절대로 다른 제품 못 쓴단 말이에요. 우리 뭐 쇼호스트가 직접 그건 경험하셨잖아요. 다른 제품 쓰겠어요? 네?
그쵸.
음.
사실 매일매일 먹는 밥상이 달라지면은 건강해질 수밖에 없는데 매일매일 쓰는 바르는 화장품이 달라지면 피부가 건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음, 음,
하물며 줄기세포잖아요.
음,
매일매일 잠자는 동안 내 피부를 정말 치료해주고 재생력을 딱 키워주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면 딱 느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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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피부, 내 피부를 만지면 정말 뽀송뽀송하고 화장이 잘 먹는 거 바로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이게 줄기세포가 그렇습니다. 사실 어, 식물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니까 동물에서 추출한 거는 저는 좀 음, 차원이 다를 것 같아요. 우리 식물이 갖고 있는 고유의 성질 장점, 또 아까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피부를 재생하거나 또 효과를 직접 볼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연구하시면서 내가 주변에 직접 이 이제 제품이 나올 때면 시제품이 나올 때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의 반응 솔직하게 어떻습니까? 음.
어, 저희 회사 제품은 일단 한번 쓰시면 재구매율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되는 정도로 굉장히 신뢰를 많이 하세요.
음. 음. 네. 네.
특히 저희 회사가 연구 개발 기반 전문 회사이다 보니까 다양한 원료들을 어, 그냥 쓰는 게 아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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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포 테스트부터 해서 어, 유효성을 다 확인을 하고 넣게 되거든요.
음. 음. 와, 이 원료를, 이 원료만 사겠다는 회사들도 넘쳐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원료를 추출하는 기술력이 뛰어나고요. 우리 여러분이 아, 말씀해드린 것처럼 특허 제품이고 아이에스오 인증을 받고 있고 화장품 지엠오 인증까지 요 사 종 세트입니다. 우리 이 세럼만 써봐도 안다는 요게 지금 향이요. 너무 좋고요. 지금 여러분 보이십니까? 요렇게 병도 이 패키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스킨, 이 세럼, 마스크팩까지 요런 제품들을 여러분 한꺼번에 가져가셔갖고 저는 집에서도 그렇지만 해외, 뭐 해외를 가신다든지 아니면 뭐 어디 여행을 가실 때 요런 세트 하나씩 챙기시면 저는 뭐 너무너무 편할 것 같아요. 특히 여성분들은 피부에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그리고 남자들은 그 민감한 피부 플러스 향인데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네. 네.
예뻐지는 화장품 그리고 가려지는 화장품 사지 마시고 이제 예뻐지는 화장품 그리고 가릴 게 없어지는 화장품 구매해 보셔서 정말 피부 건강 좋아지면 화장도 얇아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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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만큼 화장이 얇아지니까 훨씬 어려 보이고 더 예뻐 보이는 그런 효과를 누리실 수 있어요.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자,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꼭 강조하고 싶은 게 그런 겁니다. 아, 우리가 마케팅 비용을 많이 쓰지 못하다 보니까 알앤디 비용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많은 것들을 저희가 선물하지 못했는데 이번 기회에 향우분들이 함께 나누시고 그리고 경쟁력 있는 회사를 키워주신다면 정말 우리 고장의 최고의 기업이 생길 거라 생각합니다.
네, 모든 사람의 원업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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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동안 피부, 아기같이 탱탱한 피부. 오늘 한번 셀로영으로 매일매일 스킨케어 관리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음. 자, 오늘 이사님과 직접 함께 했습니다. 회사의 경쟁력은 알앤디 개발 능력입니다. 이렇게 이사님이 십오 년 동안 외길을 걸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 회사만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 장점, 그리고 이 회사가 앞으로 창출할 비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향우 여러분들도 회사를 생각해 주십시오. 그리고 고향을 생각해 주십시오. 우수 기업은 우리 주변에도 얼마든지 있고요. 여러분이 쓰신 제품이 팔십 퍼센트 재구매를 할 정도로 경쟁력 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향우 여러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방송 계속 갑니다. 여러분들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